파는 데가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언더아머부터 해가지고 아디다스 이런 데 많으니까요. 아, 아 겨드랑이 이것도 잘 고르셔야 되는데 개인적으로 볼 때는 여유 있게 입으시면 끼진 않아요, 겨드랑이.
그렇죠. 그리고 이거 이너, 이너웨어 처음 입으면 당연히 불편합니다.
예. 예, 처음에 좀 늘어나고 이러면 끼진 않아요.
예. 당연히 불편하고요.
아니면, 예, 아니면 정말 밀착된 걸 입으신 것도 나아요. 약간 느슨해서 낄 수도 있어요, 오히려.
예. 그렇죠. 요즘은 좋은 제품이 많습니다.
예, 요즘 기모로 된 게 되게 브랜드도 많아져서요. 굳이 나이키 아니더라도 약간 국내, 국내 브랜드 저가 상품이 많아서, 예, 입으시면 돼요.
그렇죠. 예.
뭐 이 대회 스폰서인 에스엔티 기어도 그런 제품을 파는 업체니까 한번 방문하셔서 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아, 뭐 스폰서 홍보 좀 홍보 좀 해.
홍보해줘야죠. 또 이런 게 에스엔티 기어가 하는 거니까요.
네. 예. 에스엔티 기어가 가성비가 좋습니다.
아, 인규가, 예.
일단
그렇죠. 지금 프로팀 중에서도 하는 이제 이번에 스폰 들어갔더라고요. 몇 개 팀 하고 있더라고요, 에스엔티 기어가.
사실 어 스틸
아, 천일한답지 않은 시생이 나왔고요. 자, 인규 왜, 어, 왜 안 올라가죠? 박성민이 있었네요. 아, 그쵸.
아, 영리하게 했어요.
이해해요. 예, 박성민이면은 사십 점이죠. 어, 그리고 따뜻한 게 저거죠. 겨드랑이 끼, 끼는 게 문제겠습니까?
그렇죠. 예.
똥꼬만 안 끼면 되죠. 아, 아, 축구적인 태클이었죠?
저 선수가 중심이 굉장히 낮은데 빨라요.
<laughs> 예, 예, 예.
왼손잡이고
근데 지금 때린 선수가 더, 야, 서로 둘 다 아픈 것 같아요. 더 아픈 것 같은데 저 선수가 더 아픈 것 같아요.
타이거킥 맞은 것 같죠?
예, 그러니까요.
아, 이거는 뛰, 되려 뛰는 게 도움이 돼요.
어, 괜찮나요? 예, 예.
사실 제 경험상은
많이 다친 거, 걷는 게 좀 괜찮나요? 오히려, 예,
몸통골이 저쪽 맞으면은 쉬면 더 아픕니다.
예.
그쪽 부상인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그렇죠.
히트 이십삼 번 개인 파울 네 개입니다.
자, 유준우. 아, 유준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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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선수 플레이 좋았어요.
예.
어쨌든 속공으로 연결 안 됐거든요. 또 잡았으면은 박성민 뛰었을 거거든요. 그렇죠. 자, 정한별, 정한별은 누굴까요?
박성민
천일한 선수가 늘 한데 늘 궁금했어요. 정한별은 누구인가? 엔트리 반대 없거든요.
전설의 선수죠.
예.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 어, 정한별 잘하네 이랬는데 정한별이 누구야?
예, 정한별.
이럴 수 있거든요.
<laughs>
자, 안 돼요. 이름 매치된 선수. 아, 이 김성문 아니죠? 이재용이죠?
예.
근데 그게 꽤 오래됐어요. 한 삼 년 이상 된 것 같아요.
뭐 유명한 유니폼사 사장이 있는 팀인데, 예.
그리고 또 전사라서 이게 안 될 거예요. 아, 파울 아니냐 했는데 제가 볼 때는 차지기 전에 눌러, 어, 파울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네, 경기 집중해야죠 뭐. 네.
아, 아, 방금 드리블. 근데 확실히 다른 게 스텝이 밀려요. <laughs> 갔다가 와야 되는데 밀렸다가 돌아오질 않아요.
하체 힘이 예전 같지 않은 거죠.
네, 확실히 나이가 있죠, 형이. 하모 입장에서는 좀 아쉬운, 예, 판정이었죠, 사실.
예, 항의할 수 있는 상황이긴 하, 하죠.
뭐.
네.
예.
항의 짧고 굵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슛 동작이잖아요. 덮친 건데.
콜은 번복되지 않기 때문에
그쵸, 뭐 이미 판정이 난 거라서 뭐.
네, 경기 집중하는 게 더 좋습니다.
네. 네. 자, 이재훈 선수가 좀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찬스를 못 만드는 것 같아요. 너무 밖으로 많이 나왔어요 지금.
발목 부상으로 알고 있는데요.
아, 그래서 좀 약간 그러니까 상당히 공격력이 좋은 센터인데 오늘 확실히 움직임이 좀, 아, 둔하다는 느낌이 그거, 그게 컸네요.
양쪽 발목을 다 다쳤죠.
음. 아, 양희준. 확실히 박성민이 레이팅이 약해요. 저렇게 들어가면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아, 옆에서 긁어줘야 돼요, 지금 히트는. 최소한 드리블을 치기 어렵게 해야 박성민이 뛰기가 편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지금은 너무 옆에서 도움이 없었어요, 가드들이.
박성민, 어, 아, 아,
아, 좋은 패스인데 확실히 그러니까 스텝이 안 좋, 발이 안 좋으니까 몸이 안 좋으니까 저걸 못 잡아요.
네.
원래 잡을 수 있는 선수인데.
허리가 안 좋은가요? 그러니까 상체를 잘 못 숙이는 것 같네요.
예. 인규 때리나요? 때리나요? 아, 결정적인 삼 점. 자, 경기 다시 주도권을 확실히 어, 하모니가 가져오면서 다시 점수차 아까 초반 벌써 아홉 점 차로 벌어졌고요. 자, 이재용 post up.
이런 상황에 강점이 있는 선수거든요, 원래.
아, 지금 약간 지금 위험해서 약간 불필요한 액션이어가지고 약간 두 팀 신경전이 지금 하고 있죠.
네.
끝난 상황에서 약간 이재용 선수가 불필요하게 했거든요. 근데 그거를 못 본 건지 그냥 뭐 못 들을 못, 못 들을 못 듣고 그럴 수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경기 집중하다 보면 뭐 콜을 못 들었을 수도 있어요. 네.
일부러 뭐 예, 예, 신경전을 할 선수는 아니고.
매너가 안 좋은 선수는 아니거든요.
아, 정말 확실히, 확실히 체력 좀 출, 출전 시간 보장을 좀 약간 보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하체 힘이 부족해서 그런 것 같아요, 좀. 예. 이렇게 리딩을 하면은 이렇게 하는 거 없이 피곤하거든요.
예, 예. 그렇죠. 아, 아쉬운 거는 이제 히트는 천일호 선수의 대체자가 없어요.
예.
예, 그러니까 뺄 수가 없는 거예요. 빼고 싶어도 안재홍 선수 가드가 있으면 뺄 수 있거든요.
그렇죠. 지금 구성에서
근데 확실히 없으니까 어려운 것 같아요. 신, 아, 아 잘해. 아, 신호 아쉬 확실히 공부를 못했다고 얘기는 들었는데 코치 하시느라 슛거리가 좀 짧아졌네요.
아, 박스아웃이 안 돼요. 박스아웃이 안 돼요.
예전에 정말 삼 점 뛰면은 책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코치신가요?
제가 알기로 농구 가르치는 거 한다고 들었어요.
어,
옛날에 정말 잘하신 분이어가지고.
예, 사 쿼터 사 분 사 초 남았고요.
하모니가 전통적으로 약간 에이스 한 명씩 잘하는 선수가 옛날에 비선수의 김진호 선수라고 쿠바 오비 있고 뭐 저분이 이제 사실상 두 분이 이제 왔다 약간 같이 뛴 적은 없는데 약간 양분하듯이 약간 그 두 선수가 한창 잘할 때가 가장 하모니가 황금기였거든요.
음. 음.
아, 저 파울은 좀 아쉽네요. 근데 지금 생각해봐야 돼요.
영번들이 네.
그러니까 지금 이재용 선수가 차라리 버티고 옆에서 박성민이 긁어주면 되는데 박성민 선수가 저런 스타일한테는 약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아무리 탄력이 좋아도 밀고 들어오는데 방법이 없죠.
사실 박성민 선수가 지금 가운데 수비를 서는 것도 체격상으로는 사실 아닌데 활동 반경이 높기 때문에
예, 그쵸. 예, 예.
차라리 help 수비수로 쓰는 게 낫지.
예.
처음에 대면하는 건 솔직히 딴 선수 아니면 저 누구냐 저 십사 번 안대혁 선수를 차라리 쓰는 게 나을 수, 잘 버텨준 게 이혁기 선수가 잘 버틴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네.
저 매, 저 선수 같으면 리바운드까지 너무 컸습니다.
힘이 빠지겠는 게요, 이게 좀.
예. 히트의 약간 약점이죠. 약간 확실히 후반으로 갈수록 승부처에서 뭐랄까 그냥 무기력해요, 되게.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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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치는 상황이 많이 나오죠.
노련한 느낌이 안 들어요. 그러니까 흐름을 탈 때는 참 박성민 선수 위주로 잘 뛰는데 그러니까 저런 실책들이 너무 많이 나와요. 그러면서 선수들이 문제는 다 좀 걸어다녀요. 확실히 움직임이. 그러니까 실책 이후에 다들 아, 결정타네 이거는.
그렇죠.
사실상 이거는 저 아직 삼 분 이상 시간이 남긴 했는데 제가 본 히트의 그 패턴을 본다면은 따라가기는 어려워요.
좀 어려워 보이죠. 예.
그러니까 예, 그렇죠.
외곽이 터지지도 않고요.
추격의 동력에서 박성민 선수, 차인호 선수가 지쳤어요 지금.
예. 비선출들이 좀 해줘야 하는데,
좀 해줘야 하는데 이제 그 주축이 이재용 선수가 너무 체력이 안 지금 몸이 안 좋은 상태고요.
예.
어, 발목이 아까 말씀하신 발목이 안 좋다는 게 확실히 스텝 옮기는 게 좀 어려움이 있어요.
음.
돌지를 못하고.
선출 의존도가 너무 큽니다.
그렇죠.
하모니는 그걸 알고 있고요.
예. 오히려 반대 이 팀은 하모니는 선출이 오히려 꾸준히 해주고 있고요. 팀을 살리는 데 노장들이 주력해주고 있고 반대로 여기는 너무 이제 선출들한테 너무 많은 과부하가 가지 않았나.
음.
반대로 비선출들을 좀 그렇게 믿는 느낌은 아니에요. 공격 자체를 주질 않고, 예, 오히려 둘이서 다 하는 느낌 사실.
그렇죠. 예, 좀 서 있죠. 네. 이게 에이스 팀을 상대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예.
에이스를 좀 집중해서 막거나 아니면 에이스 줄 거 주는.
그렇죠. 예. 아니면 그냥 풀어주고 딴 사람을 더 틀어 막아버리거나.
네. 근데 후자가 제가 본 바로는 조금 더 잘 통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더욱이 이제 멤버십이 약한, 그러니까 멤버 층이 얕은 팀한테는 그 방법이 차라리 나아요, 어차피.
예. 네.
그게 사실상 장, 지난주에 진짜 창공이 저번 예선전 창공이 그런 케이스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초반에 두 원투펀치가 너무 달렸어요. 백주의 이중원 원투펀치가. 아, 박성민. 아, 이거마저 안 들어가 버리네요.
성민 지칠만한데 아직 다리가 싱싱하네요.
지만, 네, 그래요.
근데
그러게요. 아, 이렇게 탄력 좋은 사람들은 어떤 기분일까요? 농구할 때.
저도 잘 모르.
그러니까 우리 다 모르 알아요 혹시?
저는 사실 좋은 편이었는데 다쳐가지고 이제는 좀 안 뜁니다.
예, 아, 그래요? 그건 참, 예, 골대가 가까운 느낌일까요? 어떨까요? <laughs> 뭔가 사람들이 내가 점프를 할 때 와 하는 걸 받아본 그런, 그런 게 없어가지고.
<laughs>
예, 예. 되게 내가 점프를 뛰면 침착하더라고. 어, 뛰는구나. <laughs> 그런 반응이어가지고.
저는 사실 점프 때문에 농구를 시작했거든요. 처음에 축구를 많이 했는데 애들 뭐 농구부 애들이 덩크놀이 하고 있길래 했는데 제가 그때 성공을 했습니다.
아, 예. 아.
농구 인생 첫 득점이 덩크였죠.
축구로 돌아갈 일은 없나요, 이제? <laughs> 아.
아, 축, 무릎이 안 좋아서. <laughs>
아, 이것마저 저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파이팅이 없어요. 서로 파이팅을 하고 수비를 해줘야 잡아줘야 되는데 너무 다들 그냥 그러고 있어요.
어, <laughs>
아, 지금 약간 지쳤어요. 같이 지쳤어요. 강준석. 아, 그래도 아, 여전히 어, 삼 점인가요? <laughs> 어, two shot이죠.
이거는 좀 아프겠네요.
팀 파울인데 약간 좀 아쉬웠어요.
지는 팀이 저렇게 맞으면 기분 상하거든요.
예.
<laughs> 이렇게 웃어 넘기네요.
예. 그쵸. 지금 슛 동작 아닌가요? <laughs> 삼 점 아닌가요, 이거?
네, 아, 너무 세게 맞았어요.
<laughs>
소리가 여기까지 크게 났거든요.
예전에 잘 쫓았는데 이제 백판 언제에서 완전히 적, 적응을 했어요, 이제.
음, 백판 슛이, 네, 곽희훈 선수가 잘 쏘죠.
예. 그죠, 그죠. 오. 자, 십 점 차고요. 자, 이 분 십사 초 남았고요. 아, 두 선수 참 확실히 경험이란 게 예전보다 다 몸, 몸은 무뎌졌지만 확실히 젊은 선수들이 갖지 못한 경험으로 하모니도 어떻게 보면 경기가 되게 들쭉날쭉 up and down이 심했던 팀이었는데 확실히 두 선수가 있으니까 승기를 잡은부터 절대 뺏기지 않고 있어요.
예, 코트를, 네, 그렇죠. 예,
확실하게 예전 같았으면 저게 막 이희성 선수나 김용현 선수가 슛 던질 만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데 철저하게 유진 선수가 지금 되는 거라고 계속 저쪽에서 파울을 빼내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여유가 있고 본인들 템포를 계속 유지하죠.
그렇죠. 예, 예. 역시 그래도 클래스는 변하지 않아요.
예, 딱히 약점이 안 보입니다.
예.
오늘 경기만 보면.
히트 사십 번 개인 파울 네 개입니다.
자, 마지막까지 히트는 해봐야겠고요. 뭐 어차피 조 일, 이 위를 결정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이게. 자, 이제는 이 구 넣어줬고요.
점수가 사실상 힘든 점수 차이가 됐고요.
그렇죠. 어렵죠. 아까 제 개인적으로 오십 분, 삼, 삼, 사 분 남았을 때 그때 벌었을 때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예, 이제는 좀 안 다치게 해야죠.
십 점 더 먹을 때. 어, 그죠. 어차피 본선이 있으니까요. 아, 천유랑. 아, 이재용 마지까지. 아, 투혼 보여줬고요.
아, 좋아요.
자, 하프 빨리, 아, 뭐, 여유 있으니까요.
하모니가 코트를 되게 넓게 써요.
예. 어떻게 경기를 주도권을, 공격권을 유지를 하는지를 알아요.
음.
아, 잘 빼주고, 그쵸.
패스 한두 방에 휘둘리죠.
저거죠. 확실히 젊은 선수들이 정말 발을 안 움직인데도 저렇게 패스 돌리는 걸 몸소 보여주네요. 저 찬스까지 만들어내거든요.
아,
이게, 예, 이전에 하모니 농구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샌안토니오 같은 패스네요.
예전에 참 하모니가 볼 흐름이 좋은 팀이었으니까 베스트, 그러니까 멤버십 자체가 두터웠거나 그런 멤버는 아닌데 멤버는 베스트 파이브는 좋았는데 사실 백업이 좀 약해가지고 어려웠었는데 그래도 늘 경기는 끌고 갔거든요.
음,
어느 팀이랑 붙어도. 근데 그 농구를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확실히 주축 그 전에 그 시절 선수 두 명이 없어서.
클래식 농구의 진수를 보여주네요.
예, 그렇죠. 왜냐하면 전통적으로 하모니는 되게 선출되는 게 비큐가 좋은 선수들이 많았어요.
음.
어.
어려운 슛이었죠?
네, 좀 위험해서 다리 벌려가지고 약간 저런 거 좀 서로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저거.
이렇게 부상 입히려는 거, 그 균형을 잡으려고 예, 그렇게 쏘죠.
네, 파울 빼는 것보다 그쵸. 아, 그렇죠.
아, 패스 좋아요.
아, 뿌려주네요. 경기 이대로, 자, 경기.
네, 이거는 마무리를 하죠.